네, 어, 줄서기가 한창입니다. 어, 정치계뿐만 아니라 사회 모든 분야에 있어서 사람들이 저마다 누구 줄을 잡아야 그 줄이 튼튼한 줄이고, 그리고 그 줄을 통해서 어, 내게 유익이 될 것인가, 이익이 올 것인가, 이리 재고 저리 재고 하는 형국이죠. 예수님을 믿는 저희들에게는 참 먼 나라 이야기이겠지만, 아, 지금이, 지금부터가 무속인들에게는 대목 시즌이라고 합니다. 오 년마다 돌아오는 그 뭐 몇 가지 영화를 본 적이 있는데, 그 영화에서도 사회의 그 유력한 사람들이 막판에 결국은 무속인들을 많이 찾는 걸로 영화에서 그려내더라고요. 영화라는 것이 결국은 시대를 반영하는 것인데 아마 영화보다 더한 현실이 실제 할 것이다 라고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 아마도 줄서기의 목적이 뭐겠습니까? 그것은 권력욕 때문이겠죠. 자신의 그 권력을 어떻게든지 잡고 또는 그 잡은 권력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간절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궁금합니다. 과연, 과연 누구 줄을 살아, 잡은 사람이 끝까지 살아남아서 그가 가졌던 권력욕을 충분히 만족할 수 있을까? 예, 궁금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의 마음이 한껏 고양돼 있는 것으로 그렇게 읽힙니다. 보입니다. 그들도 일종의 권력욕이 아주 충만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들은 어, 줄 일단 잘 잡은 것처럼 보이죠. 그죠? 아주 굵은 동아줄, 튼튼하고 확실한 동아줄을 잡았습니다. 살다 살다 어쩌다가 그런 지도자를 그렇게 만났는지, 예, 그들은 아마 마음이 한껏 행복했을 것 같습니다. 그는 모든 구약의 율법을 완벽하게 알고 또 해석하고 또 적용하는 데 능통한 랍비 중에 랍비, 최고의 랍비였습니다. 그리고 세상 비천하고 쓸데라고는 눈 씻고 찾아볼 수 없는, 사람들이 심지어 이 쓰레기라고 부르는 사람도 기꺼이 친구로 받아들이는 그런 휴머니스트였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하나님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온갖 귀신을 가볍게 제어하고 자연도 부리고 불치병도 고치고 심지어는 죽은 사람도 살려내는 그런 절대적 능력자였습니다. 랍비 중에 랍비, 정말 멋있는 휴머니스트, 그리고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 같은 그런 능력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자신들의 스승이고 자신들의 줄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아, 행복했겠습니까? 행운 중에 행운이죠. 그 위대하신 지도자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딱 열두 명만 콕 집어서 불러주었으니 이게 얼마나 행복합니까? 행운입니까? 동고동락하면서 먹고 마시고 이제는 절대로 그 어떤 일 때문이라도 헤어질 수 없고 끊을 수 없는 가족이 되게 했으니 얼마나 또 큰 행운입니까? 그리고 특별히 그분의 핵심 참모 중에 핵심 참모가 되었으니 또 더없이 또 어깨 으쓱한, 정말 마음이 한껏 부풀어 오르는 그런 나날들을 살고 있었고요. 오늘 그 마음이 막 폭발할 것 같은 그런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이에요. 상상해 보면 저들 눈에는 뭐가 지금 아른아른 거려요. 뭐가 아른거릴까요? 네, 예루살렘 성도 아른거리고 예루살렘 성전도 궁전도 막 아른아른거려요. 왜 아른거려요? 곧 갈 거니까. 곧 들어갈 거니까. 그 궁전에 들어가고 그 성전에 들어가고 이날이 멀지 않아 보였다는 것이죠. 그들의 귀에는 어떤 소리들이 막 쟁쟁하게 울려요. 어떤 소리일까요? 사람들이 예, 만세 만세 위대한 지도자 예수 그리고 예수의 제자들이요. 이런 만세를 외치는 소리가 막 귀에 쟁쟁하고요. 그리고 달려들어서 자신도 뭔가 줄 한번 잡아보겠다고 모여드는 그런 아첨꾼들의 아첨 이야기가 그들의 귀에 쟁쟁했을 것입니다. 말 한마디로 어려운 일도 척척 해결하고, 뭐 예전에 뭐 그런 말 있었잖아요. 왜 그 집안에 뭐 사자 붙은 사람이 한 명쯤 있어야 된다 이래가지고 뭐 어, 많이 아프면 또 의사가 있어서 뭐 긴급하게 또 대응도 좀 하고, 그렇죠? 검사가 있으면 더할 나위 없다 뭐 이래서 어떤 분은 뭐 교통 위반해가지고 딱지 끊는 것도 막 검사를 찾아가지고 막 얼굴 붉히는 그런 분도 있는 것 같고, 아무튼 뭐 집안에 또 어떤 분들은 신앙 좋으신 분은 또 목사가 한 명쯤 있는 것도 좋다 뭐 또 이러시는데, 그건 조금 저는 이제 의문이 들긴 합니다. 목사가 가문에 있어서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이런, 이런 것이죠. 그것처럼 뭔가 예수님하고 다이렉트로 연결이 안 되더라도 그분의 제자라고도 뭐 또, 또 제자의 제자라고도 연결되면 뭔가 좀 유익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사람들이 또 몰려들어서 아첨하는 소리도 저들의 귀에 쟁쟁했을 거예요. 그리고 또 그렇게 말 한마디로 그 사람들을 또 오르락내리락 하게 해서 문제 해결도 하고요. 그리고 사람의 생사도 손가락 하나 살리고 죽이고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상상의 그런 꿈이 그들에게 막 현실이 되는 것처럼 느껴졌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들이 막 지금 상상하고 있는 이 시점 바로 직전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예수님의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다시 살아야 한다는 이 이야기를 세 번째로 하신 말씀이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앞에 예수님이 세 번에 걸쳐서나 당신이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고 그 말씀에 보면 사람들에게 그 위대한 지도자가, 그 위대한 랍비가, 그 놀라운 휴머니스트가, 그 절대적인 하나님과 같은 예수가 사람들에게 침을 뱉고 손가락질을 당하고 발길질을 당하고 채찍질을 당할 거라고 얘기하시고 심지어는 죽을 거라고도 말씀하시고, 그러나 그 죽음이 끝이 아니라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라는 말씀을 하셨다는데 제자들한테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게 절대로 중요한 게 아니죠. 뭐가 중요합니까? 이제 곧 통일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었던 다윗의 그 계보를 이어서 왕좌에 오르실 즉위식이 이제 곧 있을 텐데 그 즉위식이 있기 전에 절대적으로 해야 할 일이 하나 있다. 먼저 어떤 일일까요? 제자들에게 있어서 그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섀도우 캐비닛을 정하는 거예요. 뭐예요? 예, 앞으로 예수님이 왕이 되면 내각을 어떻게 꾸릴 것인가? 예, 국무총리는 누가 하고, 경제부총리는 누가 하고, 교육부총리는 누가 하고, 뭐 여러 가지 내무부 장관, 뭐 행안부 장관, 각종 여러 가지 내각을 먼저 꾸려놔야 예수님이 탁 입성해서 왕에 바로 오르셔도 나라에 어려움 없이 혼란 없이 바로 이게 진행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 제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결국은 누가 얼마만큼의 권력을 나눠 가질 것인가, 이것이 그들의 관심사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권력욕의 눈치게임에서 가장 앞서서 어, 나선 사람이 있었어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누구예요? 야고보하고 요한이에요. 이 두 제자가 가장 재빠르게 예수님을 찾아가서 아주 당당하게 요구하죠. 어떤 요구를 합니까? 예수님, 제가 저희가 지금 무슨 말인가를 할 텐데, 무슨 요구를 할 텐데 반드시 들어주셔야만 합니다. 그거 참 희한하죠. 여러분도 근데 예전에 기도하실 때 보면 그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기도하시기 전에 먼저 전제를 깔아. 하나님, 제가 지금부터 무엇을 구하겠사오니 외면치 마시고 반드시 들어주시옵소서. 이러고 이제 시작하시는 분도 계시는 걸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어쨌든 그랬다는 거예요. 너무 당당하게 우리가 뭘 지금 얘기하든지 절대로 빼지 마시고 모른 척하지 마시고 들어주십시오. 예수님도 하도 기가 차셨을 것 같아요. 그래, 그럼 드러나 보자. 너희들이 무엇을 원하느냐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이 야고보와 요한이 뭐라고 그래요? 당신의 나라가 오실 그때, 뭐예요? 그게? 당신이 이제 곧 왕이 되실 텐데, 왕이 되시면 어떻게 하라고요? 우리 둘을 하나는 오른편에, 하나는 왼편에 앉혀주십시오. 이 뭐래요? 섀도우 캐비닛의 가장 핵심적인 자리에 야고보와 요한, 저와 동생을 또는 형과 저를 각각 앉혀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요구를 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도대체 이 사람들은 무슨 자신감에서, 그 지금 이제 베드로도 있는데 베드로도 제끼고 다른 뭐 아홉 명의 제자들도 다 제끼고 이렇게 예수님 앞에 당당히 나아가서 그런 자리를 요구할 수 있었을까? 도대체 뭐가 있었을까, 이 사람들한테는? 보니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하고 아주 가까운 혈연 사이예요. 여러분 화면 한번 보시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장면을 그리고 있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 이게 이제 공이 그 예수님 돌아가실 때 그 십자가 곁에 또는 아래에 있었다는 사람들의 명단이거든요. 이 명단들을 비교하면 여인 네 분이 그 자리에 있었어요. 첫 번째 누가 있었냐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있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모, 그 이모의 이름은 살로메인데 이 살로메가 누구냐? 바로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 세베대의 아들들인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바로 살로메고 이모라는 것이고요. 세 번째 있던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 네 번째가 글로바의 아내이면서 작은 요, 야고보와 요세, 요셉의 잘못된 표기일 수도 있겠는데 요셉의 어머니, 이렇게 마리아 네 명이 그곳에 있었더라라는 것이에요. 이게 결국은 뭐냐면 예수님에게 있어서 야고보와 요한은 사촌이죠. 이종, 이종 사촌, 이모의 아들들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 마태복음에 보면 이 똑같은 장면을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오늘 이 말씀, 이제 요, 요 화면 말고요. 똑같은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그 장면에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요구한 것이 아니라 누가 요구한 것으로 나와요? 예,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요구한 것으로 나오거든요. 예수님, 우리 아들 두 명 꼭 당신의 나라에서 하나는 오른편에 하나는 왼편에 앉혀주세요 라고 엄마가 얘기한 건 나와요. 어머니가. 그러니까 이모니까. 그렇죠. 당당하게 하, 이렇게 요구할 수 있지 않았을까? 또 야고보와 요한도 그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하고 있, 어, 있지 않았을까라는 것이에요. 이처럼 예수님의 사촌이었다라는 그런 혈연적인 것도 있고요. 그리고 잘 아시죠? 예수님의 제자 열두 명 중에 삼 인방이 있습니다. 아주 특별하게 예수님께 사랑을 받은 것처럼 묘사되어 있는 삼 인방. 자, 삼 인방의 이름을 한번 대보시죠. 급 퀴즈. 첫 번째 누가, 누가 있죠? 베드로. 아, 베드로는 확실해요. 아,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세 번째가 매우 어렵습니다. 누구하고 누구죠? 예, 쉽게 나오실 뻔하다 이제 어렵다는 말에, 어, 아닌가? <laughs> 야고보와 요한이에요. 이렇게 세 명이 삼 인방이죠. 이 삼 인방이 특별히 삼 대 사건에 예수님의 초청을 받아서 나머지 아홉 명과는 다르게 그 자리에 있었던 사건이 있었죠. 첫 번째 사건은 달리다 굼.
소녀여 일어나라. 이 현장에 요 세 명이 같이 들어갔습니다. 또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영광 중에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던 그 유명한 변화사 사건에도 세 명만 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가장 괴로우셨을 때 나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부탁하며 특별히 그 눈물의 기도의 현장에 부르셨던 삼인방이 누구냐? 베드로, 야고보, 요한, 요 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게 있어서는 보세요. 혈연적으로도 굉장히 가까운 사촌지간이지. 그리고 삼 년 내내 동고동락하면서도 다른 사람들이 있었지만 특별하게 자신들을 사랑하는 것 같은 그런 오해 아닌 오해를 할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요? 이제는 그래서 마지막 때가 다가오는데, 예수님께서 왕이 되실 날이 다가오는데 그날이 와서 우왕좌왕하지 말고 이 사람 저 사람 나서기 전에 때다, 지금이다 나서서 예수님께 그런 요구를, 자신들이 가진 그 권력욕을 마음껏 쏟아내고 이것을 충족시켜 주십시오라고 요청했다라고 오늘 말씀을 저희들이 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눈 깜빡 안 하고 내 자리 좀 만들어 주시지요. 튼튼한 동아줄 잡은 자의 여유처럼 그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말씀에 보니까 이들의 이 이야기 나머지 제자들이 전해 들었을까요? 못 들었을까요? 당연히 전해 들었겠죠. 말씀에 보니까 분개하였다네요. 분통을 터뜨렸다. 자, 나머지 열 명 중에 누가 제일 열받아 했을까요? 이 소식을 듣고. 누구, 누굴 것 같아요? 열 명 중에. 당연히 베드로죠. 뭐, 뭐 승질도 한 성깔 하시고, 뭐, 그리고 자기가 소위 수제자 그건데, 나를 제끼고 둘이 가서 이인자, 삼인자가 되게 해달라고 했으니, 얼마나, 아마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상상. 오, 오늘날 어떤 그런, 어, 사람들의 <laughs> 그런 성품으로 가지고 상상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 열두 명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난리가 났을 겁니다, 아마. 제가 상상하기로는 베드로가 이렇게 웃통 다 벗고 그 한 손에는 야고보 멱살 쥐고 한 손에는 야, 요한 멱살 쥐고 이것들이 이러면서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나머지 열, 아홉 명의 제자들도 아, 그냥 달라붙어가지고 막 진짜 뭐 아비규환 난리가 났을 것 같아요. 뭐 가서 뭐 그렇지 않아도 그 전에도 길거리 가면서도 예수님이 뭘 가르쳐도 하나도 안 듣고 지들끼리 뭐 네가 높냐 내가 높냐 하던 사이인데 이런 결정적인 순간에 이런 결정적인 모습을 봤으니 아마 큰 싸움이 일어나지 않았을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싸움을 보고 계시다가 어쩔 수 없으셨을 것 같기도 한데 이제 개입을 하세요. 개입을 하세요. 그래서 이 싸우고 다투는 제자들 다 이게 좀 달래가지고 야 이제 그만 싸우고 이제 앉아봐 앉아봐 그리고 다 자리에 앉히셔요. 그 뭐 선생님이 그러시는데 싸우다가 뭐 그쵸 참아야죠. 그리고 바로 자리에 앉았을 것 같아요. 왜 참고 자리에 앉을 수 있었을까요? 열두 명이 싸우다가.
예, 요 문제를 해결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잖아요. <laughs> 결국은 자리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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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맞춰서 그거에 맞게끔 권력을 나눠줄 분은 왕이신 예수님이시거든요. 그분이 진정하고 앉으라고 하니 어떤 기대가 들었을까요? 아, 이제 시간이 왔구나. 다른 제자들은 저, 저 볼썽사나운 저 정말 재수없는 야고보 요한, 요한 어떤 자리를 맡기실지 모르지만 분명히 우리에게도 저들과 아주 비슷한 아주 이 동등한 그런 위치를 맡기실 것이라는 기대를 하지 않았을까요? 다들 씩씩거리, 소리를 보면서는 씩씩거리지만 예수님을 보고서는 환하게 웃으면서 <laughs> 아마 예수님의 그 처분을 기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거 어떻게 해요? 그들은 섀도우 캐비넷에서 너 국무총리, 너 무슨 장관, 너 뭐 뭐 뭐 비서실장 막 이렇게 하실 줄 알았는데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세요? 네, 오늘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네, 같이 너희 가운데 시작. 너희 가운데서 누구든지 위대하게 되고자 하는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너희 가운데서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 우리가 읽지 않은 앞선 사십이 절의 말씀부터 설명을 좀 해드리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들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겠죠. 그렇죠? 이 사람들을 다스리는 사람들은 그 백성들을 억누르면 안 된다. 그 사람들을 어떻게든지 자신의 권력력을 채우기 위한 자신의 안위와 또 부귀와 영화를 위한 도구로 삼으면 안 된다. 세상을 다스리는 사람이 되었느냐, 고위 관리가 되었느냐, 그러면 백성들을 위하고 섬기라는 것이죠. 너희가 뭔가 맡은 일이 있느냐, 공무원이 되었느냐, 그러면 그것으로 너의 사리사욕을 채우지 말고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들을 위하여 봉사하라 라는 말씀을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것이죠. 너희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제자들을 향해서. 누가 위대한 사람인 줄 아느냐? 그 위대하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가진 지위가 위대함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의 으뜸됨이라는 것은 그가 무엇을 소유했다는 것이 증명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무엇이 그의 위대함을 드러내고 그의 으뜸됨을 확실하게 증거하느냐? 그것은 바로 섬김을 통해서, 생명을 위함을 통해서 그들을 돕고, 이게 마치 아마 선한 사마리아인이 가장 적합한 그런 어, 예가 될 것 같습니다. 성경에 많은 위대하다고 불려지고 시간이 지나도 우리 모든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아, 정말 본받고 싶고 따르고 싶고 나도 저처럼 되고 싶은 사람이 있다, 으뜸된 사람이 있다면 그 중에 한 사람이 사마리아 사람이죠.
강도 맞는 사람을 보고 다가가고 손을 내밀어 씻어주고 고쳐주고 자기 나귀에 실어서 자기 재산에 실어서 여관에 데려가서 또 계속해서 치료를 받게 하고 밤새 돌보고 자신의 일에 있어서 다음날 떠날 때는 이가 완벽하게 치유되기까지 돌봐달라고 모든 것을 부탁하고 비용을 다 대고 자신의 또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길을 떠났던 바로 그 사람처럼, 그것이 바로 위대함의 표상이고 으뜸됨을 증명하는 길이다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대함의 결정판, 아, 그리고 그 으뜸됨의, 으뜸됨의 모범, 뭐 사람으로서는 사마리아인이지만 그러나 누가 계십니까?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님. 그분께서 당신의 그 삶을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십오 절이에요. 우리 화면을 보시고 이것이 마가복음의 핵심 구절이거든요. 마가복음에서 딱 한 구절만 뽑아라! 그러면 이 구절을 뽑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으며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치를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내주러 왔다. 아멘. 하나님이 오셨어요. 그러면 그 하나님은 어떤 대우를 받으셔야 합니까? 말씀 안 드려도 아시지요? 그러나 그분이, 그 하나님이 사람을 섬기셨습니다. 먹이고 입히고 고치고 안아주시고 길을 세워주시고 힘을 불어넣어주시고 먹고 마시고 춤추시고 웃으시고 우시고 같이 사셨다라는 것이죠. 소돔과 고모라의 무슨 심판입니까? 불심판. 노아 시대는 무슨 심판입니까? 홍수의 물심판. 불심판이든 물심판이든 어떤 심판이든 심판을 통해서 다 죽임을 당해도 할 말이 없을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당신이 죽으심을 통해서 살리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분, 바로 그분이 우리 예수님이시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줄을 잘 잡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인정하십니까? 네. 누구 줄을 잡으셨기 때문에요? 예수님 줄. 예수님이란 그 줄을 저와 여러분은 잡았어요. 그것도 사실은, 사실은 우리가 잡았다기보다 하나님이 우리 손을 탁 잡아다가 야, 이 줄 잡아! 라고 이렇게 해주셔서 아이고 안 잡을래요, 안 잡을래요 난리를 치고 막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그 강권적인 역사하심의 힘의 은혜로 예수님을 꼭 잡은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정말 줄을 잘 잡은 사람들이에요. 화무 십일홍 무슨 뜻이에요? 열흘 붉은 꽃이 없다고 하잖아요. 아무리 화려해도 이, 예, 우리 이 꽃들도 그렇고 예, 이, 이 꽃들 냉장 보관해봐야 한 삼 주 갑니다. 냉동 보관해도. 이게 상온에 있으면요, 일주일 절대 못 갑니다. 그런 것이에요. 그런 것처럼 권력도 그렇다고 하지 않습니까? 권력 무상이라고. 길어봐야 오 년이죠. 그리고 오 년 가는 게 어디 있습니까? 몇 년 가다가 전부 다 예, 뭔가 꽉 움켜졌다가 결국은 움켜진 손 딱 붙이고 수갑 차고 어디 가잖아요. 그것이 권력, 그것이 권력의 줄을 잡는 것이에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엄청난 축복의 사람들이죠. 여러분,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로 저와 여러분의 시작을 알게 되었으니 이것이 얼마나 큰 감격이요 기쁨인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나의 시작을 모르잖아요. 이 세상의 시작을 모르잖아요. 관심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살잖아요. 시작을 모르니까. 내가 어디로부터 왔는지, 누구로부터 창조되었고 만들어졌는지 모르니까 그냥 사는 것이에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나와 우리 인류와 이 모든 생명들이, 온 우주가 창조주이신 성삼위 하나님의 지으심을 통해서 보시기에 너무나 사랑스럽게 창조되었던 걸작품들로 창조되었다는 것, 시작되는 것을 아니까 서로가 서로를 존중히 여기고 또 꼭 인간만이 아니더라도 이 땅을 사는 모든 생명들을 하나님 형상 따라 지음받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지음받은 귀한 생명들로 여기고 사랑하며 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정말 예수님이라는 줄을 잘 잡았고 그것이 정말 행복하다는 것은 저와 이 세상 우리 모두의 시작을 알게 되었다는 그 은혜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시작만 압니까? 저와 여러분은 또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지막을 알지 않습니까? 우리의 끝을 알지 않습니까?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끝을 모르니까 땅으로 갈지 흙이 될지 소위 구천을 떠도는 귀신이 될지 전부 불안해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아예 모르겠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지막은 어떻습니까? 그것이 십 년 후가 됐든 오십 년 후가 됐든 백 년 후가 될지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 모두의 끝은 그 천국문을 향하는, 마치 가끔 말씀드리지만 어머니의 자궁문이 활짝 열리고 그 안에서 십여 개월 살다가 이 세상으로 나온 것처럼, 우리 코코가 나왔는데 코코가 나온 것처럼 이제 우리가 이 세상의 문이, 이 생의 문이 닫히고 새롭게 새로운 생의 문이 활짝 열리는 그 끝이 우리의 또 다른 시작, 영원한 생명의 시작이 아니면 그걸 우리가 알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얼마나 얼마나 행운아들이고 행복한 사람들입니까? 그것뿐입니까? 시작과 끝뿐입니까? 시작과 끝 사이는 어떻습니까? 지나가는 한 주간은 어떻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정말 크고 놀라운 은혜로 우리 하루하루 시간 시간 그 순간순간 지내오지 않으셨습니까?
이렇게 영원하고 축복되고 정말 행복한 그 예수님의 줄을 잡고도 오늘 말씀의 제자들처럼 더한 권력을 탐하고 더한 소유를 탐한다면 이게 얼마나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예수님을 붙들고 있으면서 이미 영생의 소유자이시면서 하늘나라의 상속자가 되었으면서도 하나님 더 주세요, 더 주세요, 더 가져야 되겠어요, 더 가져야 되겠어요. 이게 얼마나 사실은 비참한 일입니까? 그 예수님이라는 그 줄을 잡은 사람은 어떤 일종의 욕구와 욕망이 있다면 무엇이 되어야 될까요? 그것을 저는 제자욕이라고 생각합니다. 참된 제자가 되고자 하는 그 욕구와 욕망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왜요? 이미 세상에 가질 수 없는 권력을 내가 가졌으니까, 이미 세상에서도 찾아볼 수 없고 누구도 가지지 못한 그 영원한 것을 소유했으니까 그 사람답게 이제는 내게 남은 욕구가 있다면, 욕망이 있다면 그것은 나의 선생님이신, 나의 구주이신 그 예수님처럼 되는 것, 그분이 말씀하시고 살아주셨던 그 섬김을 통해서 정말 하늘의 위대한 자가 되고, 그리고 귀한 생명들을 위하며 살아서 으뜸되는, 하늘나라에 으뜸되는 그런 욕구와 욕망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미, 이미 우리 익수스 가족들은 위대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으뜸된 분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처럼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도 무언가에 대한 욕구와 욕망이 있잖아요. 뭐가 되고 싶고 뭘 가지고 싶고 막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바로 그런 욕망이 막 분출될 때 예수님의 오늘 이 주신 말씀, 주신 이 교훈을 떠올리십시오. 위대하게 되고자 하느냐? 그 위대함은 무엇이 되어서 위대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귀한 생명들을 섬김을 통해서 위대해지는 것이다. 으뜸되고자 하느냐? 그것은 네가 뭘 가져서가 으뜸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토록 사랑했던 그 생명들을 위함을 통해서 으뜸되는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그 말씀대로 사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또 우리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런 은혜들, 더한 은혜들의 주인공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